속이 불편할 때 도움이 되는 위장에 좋은 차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도 가끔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쓰리고 더부룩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차 한 잔이 위로를 찾곤 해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오늘은 위장 고민별로 어떤 차를 마시면 좋은지, 그 차들의 특별한 성분과 효능은 무엇인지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 거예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나에게 꼭 맞는 인생 차를 찾게 될 거랍니다. 먼저 소화가 잘 안 될 때 생강차의 따뜻한 포옹을 느껴보세요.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마치 위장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듯 소화를 도와준답니다. 페퍼민트차의 상쾌한 멘톨은 더부룩한 속을 시원하게 달래주고요. 카모마일차는 스트레스로 지친 위장을 포근히 감싸 안아준답니다. 다음으로 속쓰림에는 어떤 차가 좋을까요? 카모마일차의 아피게닌 성분이 위산을 조절하고 점막을 보호해 속쓰림을 진정시켜줘요. 감초차의 달콤함은 속쓰림을 위로하고 레몬밤차는 상큼한 향으로 마음과 위장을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많은 분들이 가스와 팽만감으로 힘들어하시는데요. 페퍼민트차가 이럴 때 특히 좋아요. 장운동을 도와 가스를 쏙 빼준답니다. 생강차의 진저롤도 소화효소를 촉진해 팽창했던 배를 가라앉혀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변비 고민에는 녹차의 카테친 성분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우롱차는 부드럽게 변비를 케어해 준답니다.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우롱차가 더 좋겠죠? 참, 차 마실 때 주의할 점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너무 뜨겁지 않게 적당히 따뜻한 온도로 천천히 음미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 2-3잔 정도면 충분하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들, 각자의 마법 같은 성분으로 여러분 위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속쓰림이 있으시다면 따뜻한 카모마일차를, 소화불량엔 시원한 페퍼민트차를 마셔보세요. 여러분에게 맞는 인생차를 찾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위장 건강에 대한 좋은 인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티소믈리에 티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